1. 장 바사왕 고레스 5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리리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찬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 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렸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양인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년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그래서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그릇을꺼내니 이쪽에 누가 구내 네 삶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코리스가 창고직인 미드르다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청독 세수바 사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 접시가 서른 개요, 은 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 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사백 열 개요, 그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그 문그릇이 모두 오천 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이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수바 사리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가더라2 장. 옛적에 바벨론왕 느부간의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부로 돌아간 자. 고수르 바벨과 이수아와 느에미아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구웨와 루움과 바나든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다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모압 자손 곧 예수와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뜨 자손이 9 4 5명이요사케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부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1122명이요. 아돈 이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웨 자손이 2056명이요. 아린 자손이 4 5 4명이요 아들 자손 곧히스기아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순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 사람이 123명이오. 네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레엘 자손이 42명이요 기레다임과 그비라와 부에르 자손이 744명이요 라마와 개바 자손이 621명이요 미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네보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딕과 오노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자손이 345명이요 신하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와의 집, 여다야자손이 973명이요. 이멜자손이 1,052명이요. 파술자손이 1,247명이요. 할인자손이 1,07명이었더라. 1 레위사람은 코다위야자손곧 예수와와 감미엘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아델과닮문과아굽과 하리다와 소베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딘 사람들은 시야자손과 하수바자손과 다비옷자손과게로스자손과 시아자손과 야 파돈자손과 르반아자손과 하가바자손과 자손 르바나자손과 무님자손과 누부신자손과 박복자손과 하급자손과 할굴자손과바솔루자손과 무이다자손과 하루사자손과 바르고스자손과 시스라자손과 대마자손과 느시야자손과하디바자손이었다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르 자손과 부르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구 자손과 기텔 자손과 스바대 자손과 하들 자손과 보겔의 타스바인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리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데멜라와 델 하르사와 그룹과 아딴과 인멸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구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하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빌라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함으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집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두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에 합계가 4 2360명이요 그 외에 남정과 여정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세가 245요 나타가 435요 나귀가6 7 2 0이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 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근고에 드리니 금이 60000다르기에요 은이 5000만에요 제사장이 50백 벌이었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역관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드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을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다. 3장 이스라엘 자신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기 아들 여사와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세월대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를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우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제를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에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미쳐놓지 못한지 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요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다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르지이년 둘째 달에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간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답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감독하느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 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4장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 다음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수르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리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아스로 왕에살하더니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하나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수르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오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는이라 바사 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땅 백성이 유다 백성이 손을 약하게하여 그 건축을 파해하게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에 나갔으며, 또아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르닥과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루움과 서기관 신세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루움과 서기관 신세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세 사람과 아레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엘 사람과 알람 사람과 그밖에 백성 곳 존귀한 오스나팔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디 강건 아닥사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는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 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이루살렘에 이르러 이 폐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읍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읍을 왕공하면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 당함을 참아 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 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폐역한 성읍이라. 여러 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토에 손해된 것을 보시고 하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진도 이 때문입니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벽이 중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왕의 강백을 룬과 성이단 심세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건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수를 내리니 일러스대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우린 그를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상업이 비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폐역하고 반역한 일을 해하였으며이쪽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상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선에를 기다리다. 너희는 삼가서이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처분이 루흠과서기간 신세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 땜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로억지하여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공사가 바 5. 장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계와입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스와엘의 아들 수루바벨과 요사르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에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에 유브라강 건너편 총독 타드네와 스탈보스네와 그들의 동관들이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에게 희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알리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알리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대강 건너편 총독다트네와 스탈보스네와, 그들 동방인 유브라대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왕에게 올린 그의 조으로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러서 대, 다리오왕은 평안하 옵소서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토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본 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합기에, 우리가 그장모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에게 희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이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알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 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일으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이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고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역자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시매 그가 이 성전을 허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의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는 느부갓네살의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 썩매며 그가 세운 청동 셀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셀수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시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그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6장 이에 다리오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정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앙레다 풍성에서 한두 루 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을 때 고레스 왕 원연의 조서를 내려 이 얘기를 예루살렘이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제사들이는 차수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 있었고 그 성전의 높이는 6 0규빗으로 너비도 6 0규빗으로 하고 큰돌3개에 새나무 한 켤을 놓으라 그 경비는 다왕실에서 내리라 또 누구가 내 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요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은 각기 제자들의 돌진이라 하였더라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청독 탓대네와 세달부스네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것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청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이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자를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곧 하늘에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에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만나라고 이 명령을 변주하면 그의 집에서 불 불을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메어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하마 걸음담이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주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제를헐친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나타리오가 조서를 내렸놓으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다리오 왕의 주서가 임에 이브라득한 건너편 총독 타티네와 스달보스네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진행하니라 유다 사람의 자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이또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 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라사스타의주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을 끝뜸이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에 수소 100마리와 숫양 200마리와 어린양 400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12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석제대를 들었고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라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1 4일에6월절을 지키되 제사당들과 레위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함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당들과 자기를 위하여 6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담았고 즐거움으로 이래 동안 무교절을 즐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아스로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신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 있게 하도록 하셨으니 하더라.